안녕하세요. 함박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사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열렸던 인벤타리오 문구 페어에 다녀왔어요. 한번 하나씩 제가 뭐 샀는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행사를 주최한 포인트 오브 뷰가 콜라보한 제품들인데요. 이거는 키티버니 폰이랑 콜라보한 드로잉 노트고요. 이 도장은 포인트 오브 뷰랑 최진영 작가님이 콜라보한 제품인데 진짜 수십 가지 종류가 있었거든요. 다 사고 싶었는데 돈이 한두 푼 드는 게 아니라서 요렇게 네 가지만 골라왔습니다. 한번 찍어볼까요? 여기 도장들이 다 바-, 잉크가 내장돼 있어서 바로 찍을 수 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자주 겪는 사태들을 골랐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지고 기운이 없고 방구석에서 소심하게 앉아있는, 이거는 아이들 숙제 같은 거 했을 때 찍어주고 싶어서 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포인트오브뷰 홈페이지에서도 계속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중에 몇 개 더 사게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트롤스 페이퍼에서 산 핑거 페이퍼 노트인데요. 제가 이거를 평소에 잘 쓰고 있어요. 벌써 일월부터 이렇게 네 권째 쓰고 있는데 계속 잘 쓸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권을 더 샀습니다. 한 달 분량 노트인데 이렇게 앞에 월을 표시할 수 있는 페이지가 하나 있고 일부터 이렇게 숫자가 한 페이지에 하나씩 써 있어요. 삼십일 일까지 쓸 수 있고 그림 그리기에도 좋고 짧은 글 쓰기에도 좋은 노트입니다. 아무튼 이 제품 되게 추천하고요. 트롤스 페이퍼가 사실 제일 기대하던 부스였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제대로 구경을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요 두 개만 겨우겨우 사왔고요. 다음은 페이퍼리안에서 산 제품들입니다. 제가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해먹는데 잘 해먹는 레시피들을 좀 모아놓고 싶어가지고 이 홈메이드 쿡북 노트를 샀습니다. 표지가 한 네 가지 정도 되는데 다 너무 귀여워요. 안에를 보면 메뉴 목록을 적을 수 있는 페이지인 것 같아요.
꾸며놓은 거 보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뒤에는 blank page도 있네요. 그리고 예쁜 그림이 있는 미니 편지지, 미니 카드도 샀습니다. 이게 이런 카드를 쓸 일이 평소에 잘 없기는 한데 막상 필요할 때 쓸 게 없으면 진짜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샀고요. 이렇게 예쁜 라벨 스티커를 팔더라고요. 표지에 라벨 붙여가지고 보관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잘 쓰는 미도리 노트 부스도 있었는데요. 제가 이미 미도리 노트는 쟁여놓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어, 메모 블록을 하나 샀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즘 정말 핫한 브랜드죠? 어, 오이뮤에서 책갈피도 여러 개 샀는데요. 폭삭 속았수다 콜라보한 제품이 있었는데 어, 제가 예전에 이 유채꽃 책갈피를 나오자마자 샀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보니까 이, 이것도 너무 예뻐 보여서 샀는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극중에서 첫사랑이라는 시가 나오는데 그거를 새겨놓은 책갈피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모으다 보니까 책갈피가 생각보다 많아져가지고 책갈피 모음집도 샀어요. 사이에 책갈피를 꽂아놓을 수 있게 돼 있는데 나중에 쓰게 되면 이렇게 하나씩 꽂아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구경하다 보니까 이 곰돌이 사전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편집 인쇄 사전인 거예요. 거기서 쓰는 이런 단어들을 귀여운 그림이랑 해서 설명해 놓은 사전인데 제가 이런 인쇄하고 제작하는 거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 원래 인쇄 용어들이 일본말이 많거든요. 근데 그게 하나하나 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기가 어려운데 예를 들어 도무송 이런 말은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 이렇게 일본말이랑 우리말로 된 단어랑 그림 설명까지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사야 된다. 그래서 샀습니다.
요런 설명들 너무 잘 나와 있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프레젠트 프레젠트의 돈봉투입니다. 어르신들 용돈 드릴 때나 애들 세뱃돈 같은 거 줄 때 예쁜 봉투에 담아서 주면 좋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미리 예쁜 걸 발견했을 때 안 사놓으면은 막상 나중에 필요할 때 진짜 곤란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걸 발견한 김에 두 세트를 사왔고요. 이렇게 예쁜 다섯 가지 색깔이 한 세트고 색깔이 이렇게 다른데 이것도 예쁘죠? 같이 넣어서 줄 수 있는 미니 카드가 있습니다. 이 금박이 너무 예뻐요. 근데 이 카드랑 봉투 세트는 거기 있는 것 중에 가장 무난한 제품이었고 진짜 예쁜 카드랑 포장지랑 그리고 선물 줄 때 이렇게 넣어서 줄 수 있는 예쁜 봉투를 파는데 진짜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필요하지는 않아서 예산 문제로 사지는 못했지만 온라인에서 조만간 사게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니까 한번 여기 계정 들어가서 사진 한번 구경해 보세요. 아, 그리고 돈봉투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번 페어에서 산 건 아니지만 오이뮤에서도 이렇게 돈봉투를 팔거든요. 예전에 사놨던 건데 혹시 예쁜 돈봉투 필요하신 분들은 오이뮤랑 여기 프레젠트 프레젠트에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궁금했던 부스를 제대로 구경하지 못하기도 했고 아쉬운 부분도 좀 있었지만 어, 새롭게 발견한 브랜드들도 많았고 아무튼 구경하면서 행복했던 그런 페어였습니다. 여러분도 내년에 만약에 연다면 안 가보셨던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벤타리오 문구 페어에서 사온 제품 소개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